때문에요.
네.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쉽사리 본인이 좋아하는 자세, 주특기 기술을 걸기가 상당히 어렵죠.
네. 달라진 규정 가운데 하나가 또 이제 오 분에서 사 분으로 시간이 예, 변경이 됐고요.
네, 또 골든스코어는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네.
네, 양 선수가 자 지금 지도죠.
지금 지도를 봤는데요.
네, 지금 주심 어, 박원식 주심이 양 선수에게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서 경기를 풀으라는 그런 어, 지도가 하나씩 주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지도 한 장씩을 받은 두 선수. 자, 지금은 아, 기술이 하나 들어갔는데요.
아, 네, 절반이죠.
절반 획득합니다.
네.
부산의 황동규.
자, 지금 상대의 중심이 지금 앞쪽에서 뒤쪽으로 이동되는 것을 잘 지금 받아서 맺혔네요.
네.
황동규 선수가 지금 절반 하나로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장진민 선수가 지금 넘어지면서 약간의 좀 예, 타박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장진민 선수가 지금 왼쪽 발목이죠. 지금 왼쪽 발목에 지금 붕대를 하고 나왔, 감고 나왔는데 어, 예선전 경기 치르면서 좀 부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장진민 선수는 충북 대표 김지석 선수를 꺾고 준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이제 절반의 시간이 흘렀는데요. 일 분 오십여 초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청색 도복을 입고 있는 황동규 선수는 이제 급할 게 없죠. 절반 하나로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차분하게 이 흰색 도복의 장진민 선수가 밀고 들어오는 것을 받아서 맺히려고 할 것이고요. 네. 자, 지금 어, 장진민 선수는 좀 적극적인 공격을 해야 되겠죠.
네. 지금 예, 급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기술 들어갑니다. 황동규.
네, 지금 또 뒤로 안아서 맺히는 동작이었는데요.
예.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유도 경기는 꼭 등 쪽이 어, 지면에 떨어져야지만이 득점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깨 쪽으로 떨어져도 네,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만 절반 정도의 예, 점수를 얻게 됩니다.
자,
여전히 앞서가고 있는 부산 대표 황동규.
지금 자세가 황동규 선수가 좀 아주 안정적으로 지금 자세를 잡고 있고요.
네.
네. 자, 계속 지금 장진민 선수는 적극적인 자세로 이제 경기를 풀어나가죠.
그렇죠.
자, 계속 몰아붙여야 되죠.
기술을 지금 받아주는 척합니다만 계속 황동규 선수도 이제 되치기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황, 이 지금 청색 도복 황동규 선수는 절반 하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지금 상대를 지금 몰아붙이기보다는요, 상대가 밀고 들어올 때 그때 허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받아치려고 하는, 네, 그런 지금 자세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장진민 선수 급하죠?
자, 지금도 수비 자세 괜찮아 보입니다. 황동규.
네, 저렇게 이제 살짝 이제 위장 공격식의 기술을 걸면서 시간을 버는 거죠.
네.
자, 계속 지금 뿌리치면서 네, 황동규 선수는 급할 게 없고,
절반 한 개. 아직까지도 황동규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일 분 안쪽으로 예, 많이 떨어져 있네요.
네, 지금
장진민 선수 좀 분발을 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장진민 선수는 이제는 지금 승부수를 거는, 그래야 되는 그런 시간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큰 기술이 더 필요할 수밖에 없는 장진민.
자, 지금 또 어깨로 메치기 동작인데요.
예.
네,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그쳐가 선언됩니다.
사실 저런 기술로 하여금 시간을 버는 데는 상당히 그 효과적인 그런 기술이거든요.
예. 그렇군요.
자, 저렇게 이제 밀고 들어가죠.
네.
장진민 선수. 자, 저것을 받아치려고 하는 황동규 선수.
네. 자세를 좀 낮추면서 중심을 계속 낮춰주고 있는데요.
네, 지금은 소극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저렇게 한 번 더 어, 자세를 저렇게 소극적인 자세로 나가게 되면 또 벌칙이 주어집니다.
네. 그렇죠.
자, 시간이 이제 뭐 거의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네, 여기서 이제 굳히기 동작을 계속 유지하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겠죠.
네. 오 초 정도 남았는데요. 네. 그쳐가 선언됐고 이제 일 초가 남았습니다. 황동규 선수의 에, 지금 결승 진출이 아주 확실시 돼 보입니다. 자, 경기 마무리되면서 남자 육십 킬로그램 이하급 준결승전 황동규 선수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자, 부산광역시청 소속의 황동규 선수. 어, 일단 뭐 계속 잡기 싸움이나 뭔가 공격의 적극성, 일단 절반 하나를 가져간 이후에 경기 운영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유도에서는 이제 절반과 이제 한 판으로 이제 경기가 이제 그 득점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절반을 하나 앞서 나가게 되면 그만큼 여유 있는 경기를 펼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또 바뀐 룰에 또 재밌는 것이 절반 두 개가 한 판으로 이어지는 이 룰은 에, 지금 적용이 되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네.
자, 지금은 먼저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 것을 받아서 황동규 선수가 절반을 따는 그런 장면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서 자, 안아서 네, 아, 네.
아주 멋진 그림이죠. 예.
그렇죠.
포디캠으로.
자.